원자재 시장 이번 주 이제 장이 마감됐죠. 네. 어, 장 마감된 지 한 1시간 반 정도 지났습니다. 네, 제가 지금 여기 시간은 거의 네 시 다 돼가는데, 어, 서부텍사스유 한 시간 봉을 보더라도 글쎄요, 계속적으로 오십 불대 일단 유지는 했는데 오늘 현물가는 오십팔 불 육십육으로 일단 끝이 났습니다. 어저께 육십 불 초반 찍고 한 차례 내려온 다음에 조금 반등하면서 이번 주 장 마감됐죠. 오십팔 불 육십 대. 어, 글쎄 뭐 어떤 식으로 또 다음 주 진행될지는 뭐 지켜봐야겠죠. 현재 서부텍사스유 저 같은 경우에는 숏 포지션 하나만 이제 걸어놨었는데요. 네. 하여튼 육십 불대에서 뭐 숏 진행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지만, 어, 저는 되도록이면 요 노란선 위에 라인들 하나, 둘, 셋, 네 개 있는데 각각, 어, 숏 포지션 들어가는 위치입니다. 네, 저는 육십일 불 일단 최소한 중반대에 들어가려고 일단은 세팅만 해놓고, 어, 오늘 하여튼 거의 관망 위주로 했습니다. 네 시간 번호 본 모습. 이와 반면에 천연가스는 막판까지 끌어올리다가 끝이 났죠. 삼 불 오십육, 네, 삼 불 오십육. 한 번도 떨어지지 않고 네 시간 봉으로 본 모습, 한 시간 봉으로 비교해보죠. 네. 저는 삼 불 삼십 대에서도 인버스 조금 들어간 게 있고 삼 불 오십 가까이 맞춰놓은 게 있어서 그리고 나서 또 계속 올라갔습니다. 네. 현물가 삼 불 오십육으로 하여튼 오늘 끝났는데 올라간 속도가 아주 아주 가파릅니다. 네, 저는 주로 HND 캐나다 인버스 종목으로 들어가는데, 어, 어저께 주로 들어가고 이천팔백 주, 어, 육 불 사십 정도가 평균 단가네요. 육 불 사십일, 네, 육 불 사십 대인데 글쎄 오늘 오 불 팔십 대까지 내려갔었죠. 그래서 뭐 십 퍼센트 가깝게 마이너스 되고 있습니다. 오늘 하루만 십일 퍼센트 이상 떨어졌으니까, 네, 결국 뭐 글쎄 뭐 육 불대가 이제 오 불 팔십 대인데, 어, 다음 주에 뭐 오 불 초반까지 밀릴 수도 있겠죠. 네. 하여튼 조금 기다렸다가 들어가도 마이너스가 됐네요. 마이너스 하여튼 십 퍼센트 가깝게. 네, 콜드는 이십일 불 중반까지 밀렸습니다. 이십일 불 중반. 네, 이러다가 다시 이십 불 아래로 내려갈 가능성도 있네요. 계속적인 하여튼 천연가스 강세.
어, 저 같은 경우 이십오 불 때 조금 사봤고, 어, 오늘은 그냥 관망 위주로 세팅을 안 해놨길래 다행이라 생각합니다. 어떻게 보면은. 왜냐하면 만약 세팅이 났으면은 이십, 뭐 삼 불 가까이 했을 것 같은데, 네, 오늘 하여튼 계속적으로 네, 약세장 보이면서 끝이 났습니다. 콜드 가격 같은 이십일 불 현재 육십 대 나타내고 있습니다. 네, 천연가스 사 점 삼사 퍼센트 오른 삼 불 육십삼 유월 선물. 네. 어, 하여튼 오늘 올라갈 때 뭐 한꺼번에 오르진 않았지만 계속적으로 하여튼 뉴욕장 열리고 나서부터 쉼없이 조금 조금씩 올리더니, 제가 막 처음 이제 뉴욕장 봤을 때는 한 이 퍼센트에서 뭐 그 뒤로 계속적으로 조금씩 올라가서 결국은 뭐 사 점 삼사, 한때는 오 퍼센트 넘어갔었죠. 네, WTI는 오십팔 불 이십구 유월 선물. 이게, 어, 오십칠 불 칠십 대까지 내려왔었는데요. 이 퍼센트 이상 벌어지다가 조금 낙폭을 줄이면서 이번 주 이제 장이 마감됐습니다. 네, 열두 시간 봉으로 본 천연가스 현물가. 오늘 하루 요 올라간 폭만 봐도, 어, 아주 뭐 강하게 올라갔네요. 어, 위에 이제 하나 글쎄 뭐 위까지 올라갈지는 삼 불 요 칠십, 정확히 한번 체크해 보면 삼 불 칠십오네요. 현물가 삼 불 칠십오로 뚫을지, 네. 글쎄 뭐 만약 이 이상 올라가면은, 어, 한 차례 저 같은 경우 물타기 하려고 그랬는데, 글쎄 뭐 일단은 관망을 하면서 지켜볼 예정입니다. 네, 아직 오월 초순인데 또 올라가는 속도 빠르네요. 네, 이와 반면에 WTI 열두 시간 뭐 네, 사실 올라가는 속도가 꺾이면서 지금 내려오고 있죠. 네, 하여튼 더블유티아이하고, 어, 천연가스 디커플링 되면서 이번 주 원자재 시장 끝이 났습니다. 어, 저 같은 경우는 계속 요 WTI 같은 경우는 위에서 숏 기다릴 거고요. 최소한 육십일 불대 넘어갈 때 숏 진행하려고 합니다. 오십팔 불대에서는 일단 관망할 거고, 만약에 반대로 오십오 불 근접하면은 롱 진행하려고 세팅해 놨습니다. 오십오 불 한 대략적으로 한 팔십 대 정도에서.
천연가스 다시 한번 열두 시간 봉을 보면은, 네, 하여튼 뭐 지난번 핑크색으로 나온 이 불 팔십구가 일단은 뭐 현재로서는 바닥이네요. 바닥을 찍고, 네, 반등세 보고 이고 있는데, 어, 하여튼 뭐 롱으로 계속 진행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고, 계속 뭐 위에서 숏 진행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고, 뭐 저처럼 어중간할 때 또, 어, 숏 진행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고요. 저는 주로 삼 불, 어, 삼십 대하고 삼 불 사십 대 사이에서, 네, 인버스 진입해 봤습니다. 네, 하여튼 주말 여기도 이제 오후 들어가고 있고요. 금요일. 네, 주말 잘 지내시기 바랍니다.